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일일 하이트진로 차트 분석합니다. 주식은 속임수가 많아요. 예, 꼭 사면 내리고 사면 내리고 빨리 반응을 해야 돼, 빨리. 그리고 손절해야 될 자리가 있고 손절 안 해야 될 자리가 있어요. 무조건 손절하느냐 아니에요. 인내심을 기-, 가지고 기다리면 오르, 오르는 자리가 있습니다. 하이트진로가 저는 그 자리라고 봅니다. 하이트진로, 예, 횡보가 하락 후, 예, 하락을 멈추고 반등하는 양봉이 나왔죠. 그리고 횡보가 몇 개월 나왔습니까? 이때 언제예요? 예, 작년 시월입니다. 횡보가 일 년 이상 나왔습니다. 좋습니다. 예, 횡보가 일 년 이상 나온 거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럼 이 종목은 예, 예, 하락을 멈추고 오랫동안 횡보였기 때문에 상승 추세로 봅니다. 자, 하이트진로 갑니다. 자, 바닥 다지기 여러 번 했죠? 예, 바닥을 몇 번 다졌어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. 예, 이제 갑니다. 여기까지 하면 여섯 번인가? 예, 여러 번 바닥을 터치했어요. 바닥 테스트 했죠? 그럼 이제 갑니다. 어디까지 갈까요? 음. 자, 예, 멀리는 여기 이만 칠천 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. 가까이는 여기 이만 삼천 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. 좀 무겁네요. 시총이 일조 사천억인데 좀 무겁지만, 이런 주식은 무겁지만 우직하게 갑니다. 자, 이만 삼천 원까지 그래도 십 퍼센트는 먹을 수 있잖아요. 예, 하이트진로 잘 가면 이만 삼천, 아, 이만 칠천 원까지도 갈 수 있고 이만 삼천 원은 무사히 갈 수 있을 걸로 봅니다. 하이트진로 화이팅! 이상입니다. 아, 손절가 정해드려야 되겠죠. 그래도 예, 만 구천팔백 원 이탈하지 않으면 갑니다. 이상입니다.